근면한 태도란 직장인 K씨는 일에 집중을 하면 성과가 높기는 하지만 자기중심적이고 게으르며 시간을 지키지 않는다. 출퇴근 시간도 마음대로이기 때문에 다른 직업인들의 사기를 저하시키면서 팀 분위기도 해친다. 직장인 K씨는 어떠한 자세가 부족한 것인가? 성공적인 직업생활을 위해서는 자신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자신이 맡은 일에 대해서 시간을 지키고 부지런한 자세인 근면한 태도가 매우 중요하다. 직장 생활에서 이러한 근면한 태도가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성공도 실패도 하나의 버릇에서 온다 라는 유대인의 속담이 있다. 이는 근면함이 인생에 있어서의 성공을 이끌어낸다는 말이다. 근면하기 때문에 성공한 사람은 있어도 게을러서 성공했다는 사람의 이야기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들어본 적이 없다. 물론 근면한 것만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근면한 것은 성공을 이루게 되는 기본 조건임에 분명하다. 탈무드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한심한 것은 할 일이 없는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온다. 또 성경의 시편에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라고 노래하고 있다. 이는 모두 성공을 위해서는 자연히 고생이 따른다는 의미이다. 근면이라든가 게으름은 본성에서 나오는 것이라기보다 습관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물론 어렸을 때의 가정환경이나 가정교육, 학교교육도 커다란 영향력을 미친다. 인간의 본성은 괴로움을 피하고 편한 것을 향하기 마련이다. 그러나 근면이 주는 진정한 의미를 알고 힘들지만 노력하는 태도를 길러야 할 것이다.
근면에는 두 종류가 있다. 일. 외부로부터 강요당한 근면. 이. 스스로 자진해서 하는 근면. 가난한 시절 논밭이나 작업장에서 오랜 시간 동안 열악한 노동 조건 하에서 기계적으로 일을 하던 것을 삶을 유지하기 위한 필요에 의해서 강요되어진 근면이었다. 그렇지 않으면 생계를 유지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이러한 근면은 외부 조건으로부터 강요되어진 것이다. 한때 중국이나 동남아시아의 농민들은 선진국 사람들의 강요에 의해 기가 막힐 정도로 오랜 시간을 논밭에 매달려 허덕이며 일을 했다. 그러나 생활이 향상되지 않은 이유는 그것이 외부로부터 강요당하여 일을 함 때문이다. 샐러리맨들이 잔업까지 해가며 허덕거리는 것 역시 외부로부터 강요된 근면이다. 이와 같은 근면은 외부로부터의 압력이 사라져버리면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된다. 하지만 이를 자진해서 하는 근면은 자신이 이것을 창조하며 조금씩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게 된다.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자아를 확립시켜 가게 되는 것이다. 외국어를 공부하는 것을 예로 들면 꾸준히 매일의 학습 정도를 계획에 맞추어 진행하면 일정한 기간이 지난 후 놀라울 정도의 실력을 갖추게 된다. 외부 조건으로부터 강요에 의해서가 아닌 자진해서 하는 근면에는 능동적이며 적극적인 태도가 우선시되어야 한다. 직장 생활에서 우리가 경험하기 쉬운 심리적 갈림길은 능동적이며 적극적인 태도로 일을 많이 할 것인가 아니면 수동적이며 소극적인 태도로 일을 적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 앞에서 느끼는 망설임이다. 자기 사업을 하는 사람 또는 성과에 따라서 보수의 액수가 결정되는 세일즈맨의 경우는 대개 능동적이며 적극적인 자세로 일을 하게 되지만 일정한 봉급을 받기로 되어 있는 일반 직장의 경우에는 일을 적게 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일을 열심히 해야 한다는 양심의 소리도 들리는 듯하여 마음의 갈등을 느끼는 경우가 흔히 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일을 많이 하고 싶은 욕망보다는 편히 쉬고 싶은 욕망을 느낄 때가 많다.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하는 일이 아니라 돈을 받고 남의 일을 할 경우에는 더욱 쉬고 싶은 욕망이 앞서는 것이 인간의 심리이다. 현대사회는 노동을 상품으로 인식하여 자신들의 노동을 비싼 값에 팔아야 한다는 관념이 확산되어 있다. 나의 노동을 비싼 가격에 판매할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다.
되도록 돈을 더 많이 주는 일자리를 찾아서 옮기는 길과 이미 보수가 정해져 있는 현 직장에서 되도록 일을 적게 해주는 길이다. 돈을 많이 주는 일자리를 찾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므로 비교적 실천하기 쉬운 것은 둘째 길이다. 보수가 일정할 경우에는 일을 적게 해줄수록 단위 노동에 대한 값을 많이 받는다는 계산이 성립할 것이다. 그러나 보수가 늘거나 진급이 빨라진다는 보장이 없을 경우에도 어차피 일을 할 때에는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는 것이 근로자 자신을 위해서도 바람직하다고 믿는다. 일반적으로 자진해서 일을 할 때는 그 일이 즐겁고 강요에 의해 억지로 할 때는 그 일이 더욱 부담스럽기 때문에 심리 상태에 따라 일의 진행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공부도 일종의 일이다. 집안이 가난하여 어렸을 때 공부를 못한 사람이 나이가 들어서 그 연을 풀기 위하여 만학의 길에 뛰어드는 경우가 있다. 그런 경우에 그는 자연히 적극적 자세를 취하게 되고 시간을 아껴가며 남보다 더 열심히 공부에 전력한다. 그에게는 공부하는 시간이 즐거운 시간이고 힘은 들어도 괴로운 줄을 모른다. 그러나 부모의 강요에 못 이겨 마지못해서 공부를 하는 어린이들에게는 공부하는 시간이 바로 괴로운 시간이고 가장 재미없는 시간이다. 등산객에게는 산에 가는 것이 즐거운 일이고 나무꾼에게는 산에 가는 것이 괴로운 일이다. 경치 좋고 공기 좋은 산에 갈 경우에도 등산객에게는 그것이 즐겁고 나무꾼에게는 그것이 괴롭다. 도대체 왜 이러한 차이가 생기는 것일까? 나무꾼은 산에 가서 마른 나뭇가지나 관목을 베는 등 힘든 일을 해야 하고 또 무거운 짐을 지고 내려오는 고역을 치러야 하나 등산객에게는 그런 부담이 없다는 사실을 지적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등산객의 산행이 즐겁고 나무꾼의 산행은 괴로운 이유에 대한 만족스러운 대답이 될 수 없다. 왜냐하면 어떤 등산은 나무꾼의 노동보단 훨씬 더 힘들고 어렵지만 역시 즐겁기 때문이다. 줄에 매달려서 암벽을 오르는 등산이나 혹한과 눈보라를 무릅쓰고 세계의 고산에 도전하는 산악인의 수고는 나무꾼의 수고보다도 몇 갑절 힘들고 어렵지만 산을 타는 사람들은 그 어려움 속에서 환희를 느낀다.
등산객의 산행이 즐거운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그것이 자진해서 하는 일이라는 사실에 있다. 나무꾼의 산행이 괴로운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그것이 강요당한 노동이라는 사실에 있다. 지금은 나무꾼을 보기 어려운 세상이 되었지만 옛날에 농촌 사람들은 당장의 땔감을 구하기 위해서도 또는 팔아서 양식을 얻기 위하여 산감독의 눈을 피해가며 내키지 않는 나무꾼이 되곤 하였다. 직장의 근무 시간에 하는 일은 돈을 받고 하는 일이고 수동적 자세로 마지못해 하기 쉬우므로 그 시간이 지루하고 괴롭게 느껴지게 된다. 만약 우리가 직장에서 하는 일을 능동적 자세로 열심히 한다면 돈을 받아가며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결과가 될 것이다. 그러나 직장에서 하는 일에 능동적 자세로 임한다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가 않다. 도대체 그 까닭이 무엇일까? 아마 직장에서 하는 일의 의의를 과소평가하기 때문일 것이다. 매일 마시는 물이나 공기가 별로 중요하지 않게 느껴지기 쉽듯이 매일 직장에서 하는 일상적인 일은 대수롭지 않게 느껴지기 쉽다. 그러나 직장에서 맡은 일은 나라를 지키고 나라를 융성하게 만드는 큰 일의 일부라는 점에서 매우 소중한 것이다. 교향악단의 모든 연주자들이 하는 동작 가운데 중요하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듯이 한 나라의 모든 직장인들이 하는 일 가운데 귀중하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다. 이토록 귀중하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직장에서 하는 일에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로 임해야 할 이유는 충분하다. 단순히 돈벌이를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면 우리는 직장에서 하는 일에 적극성을 보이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밖에 없는 우리 조국을 위하는 길이요, 우리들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필요한 일임을 명심한다면 우리는 그 일에 적극적 태도로 임하고자 하는 의욕을 느끼게 될 것이다. 그리고 적극적 태도로 일에 임할 때 우리는 일하는 시간을 즐거운 마음으로 보내게 될 것이다. 시간을 즐거운 마음으로 보낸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즐거운 마음으로 시간을 보내면 그 자체가 행복의 한 조건이다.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시간을 보낼 때 우리의 건강은 증진된다. 괴로운 시간이 건강을 해치고 즐거운 시간이 건강을 돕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 그리고 건강은 행복의 필수 조건 가운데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다. 근면하기 위해서는 일에 임할 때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자세가 필요하다. 학습평가와 활동은 개인적으로 풀어서 사이버 캠퍼스에 개별적으로 올려주세요.
다음 사례를 읽어보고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학습평가와 활동은 개인적으로 풀어서 사이버 캠퍼스에 개별적으로 올려주세요.